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 지구 최저가를 자랑하는 유앤아이카 조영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BMW 오월 프로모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BMW 구매 조건이 예전보다 다소 까다로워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비엠더블유에서는 자사 파이낸셜 이용 고객에게만 더 많은 혜택과 우선적인 재고 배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반면 타사 캐피탈을 이용 시 제공되는 혜택은 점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결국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물론 BMW 파이낸셜 이용 시 조건이 더 좋아 보일 수는 있지만 금리나 총 납입 비용을 고려해보면 무조건 유리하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사 캐피탈 기준으로 진행 가능한 할인 정보를 중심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자사라는 것은 BMW 파이낸셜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타사라는 것은 기타 캐피탈사를 의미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최근 BMW 차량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 이런 정책 변화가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고객이 자유롭게 조건을 비교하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좀 더 유연한 정책 운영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견적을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유앤아이카의 조건도 함께 비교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큰 차이가 날 수도 있고 그 비교는 분명 시간이 아깝지 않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요즘 BMW 프로모션이 완전 개판입니다. 진짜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낚시질 하는 게 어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이게 낚시 할인인지 진짜 할인인지 알고 싶다면 저한테 견적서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진짜 가능한 거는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불가능한 거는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스나 장기렌트 좋은 정보 받고 싶다면 유앤아이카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오월 프로모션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는 이제 단종이고요. 이이공 아이는 액티브 투어러 재고가 있고 할인은 육백만 원입니다. 이일팔 디 액티브 투어러 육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입니다. 삼이공 디 칠백오십만 원, 삼이공 아이도 마찬가지 칠백오십만 원으로 전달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사이공 아이 쿠페, 사이공 아이 그랑쿠페 엠스포츠, 사이공 아이 그랑쿠페 엠스포츠 프로 모두 육백오십만 원 할인이고요. 사이공 아이 컨버터블 엠스포츠 사백오십만 원 할인이고요. 다음은 오 시리즈 넘어가겠습니다. 오이공 아이 베이스 육백만 원 할인, 오이공 아이 엠스포츠 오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 다음은 오이삼 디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고요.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엠스포츠 칠백오십만 원, 오삼공이 엠스포츠 팔백만 원 할인이고요. 오공이 팔백만 원 할인입니다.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칠사공 디 천백만 원 할인, 칠사공 아이 천삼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원입니다. 엑스원 육백오십만 원 할인이고요. 엑스쓰리는 개별 문의 주시면 할인 금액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적인 할인은 없습니다. 엑스포 이십 디 할인이고요. 엑스포 이십 아이 팔백만 원, 이십 아이 X라인 칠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파이브 삼십 디 디젤 모델들은 팔백오십만 원, 사십 아이 가솔린은 팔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식스입니다. 엑스식스 디젤 천삼백만 원, 사십 아이 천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세븐입니다. 엑스세븐 사십 디 모델이 천이백만 원 할인이고요. 엑스세븐 사십 아이 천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엠 이십오 년식이고요. 할인은 삼천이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BMW 할인 소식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나오는 차량 외에 전기차나 고성능 차량들은 따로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 할인, 최저 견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할인은 이 정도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유앤아이카에서는 항상 할인 정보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리스 이자 잘 비교해서 최고의 선택으로 차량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